네. 네, 오늘 화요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 화요일에는 느헤미야 구 장에 있는 초반절을 함께 살펴보면서 신앙의 아름다운 결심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절기가 아닌 어느 한 시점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결단했습니까? 이방 족속들과 절교를 선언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행동들, 진실된 행동들을 이어갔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고질적인 죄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하게 살았던 잘못들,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살아가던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사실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못 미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과 그리고 이전의 말씀 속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이제 다시금 일어나서 아름다운 신앙의 결심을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 긴 기도문의 연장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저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즐거운 회개라고 정했습니다. 여러분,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이 자신의 설교에서 이렇게 회개를 정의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회개는 즐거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입니다. 회개는 즐거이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신자의 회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회개는 물론 괴로움 중에 시작할 수도 있고 슬픔 중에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누리는 행복, 그것에 누리는 생명, 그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회개라고 말하고, 그래서 회개는 진정한 행복이고 즐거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 회개의 목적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삶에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먼저 참된 행복이 무엇인가, 그것을 분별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회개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회복, 그 관계가 회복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던 가치관의 변화가 찾아오는 것이죠. 이전에는 세상 사람들처럼 돈이 제일 먼저였고 명예가 먼저였고 내가 먼저 만족하는 것이 먼저였지만 회개가 내 안에 일어났을 때, 내 안에 일어나게 될 때 우리는 완전히 다른 가치관을 소유하게 됩니다. 돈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 먼저이고 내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우선이며 내 것을 챙기는 것이 가장 중요했던 삶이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챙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삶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시작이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회개하게 될 때. 거기에서 우리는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즐거운 것이고 기쁜 것이고 회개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주는 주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회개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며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떻게 회개해야 되는가? 어떤 방법으로 회개해야 되는가? 회개에 있어서 우리는 오늘 구 장 전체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다 살펴보기엔 너무 많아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의 부제를 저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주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순종하시고 기도의 삶에서 회개의 기쁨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부제를 함께 우리 다시 한번 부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주황색 글씨입니다. 시작. 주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기. 즐거이 회개하는 방법 중에 가장 첫 번째는 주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로우심이 무엇이냐? 그것을 원어로 찾아보니까 차디크라고 말합니다. 다음 자막에도 나와 있습니다. 옳다, 바르다, 정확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차디크가 언제 사용되는가? 성경에서는 이 차디크가 결혼 서약을 할 때 관련이 깊습니다. 여러분, 결혼할 때 우리는 어떤 약속을 합니까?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약속을 합니다. 죽음이 서로를 갈라놓기 전까지 남편과 아내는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 복종하기로 약속합니다. 그래서 의로운 부부는 어떻습니까? 남편은 아내만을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어떤 맺은 약속을 정확하게 지킬 때 그것을 보며 의로운 약속이다라고 말하고 의롭다라고 말하며 이때 사용하는 단어가 차디크라고 합니다. 그러면 칠 절과 팔 절에 하나님의 의로우심들이 또 등장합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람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으로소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언약하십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시면 가나안 땅이었던 그 아브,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팔 절 후반절에 보면 빨간색 부분으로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그 말씀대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린 결론이 무엇입니까? 팔 절 후반절에 주는 의로우심으로소이다. 그래서 원어로 보면 이 두 문장 빨간색으로 표시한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그리고 의로우시로, 의로우심으로소이다 라는 그 가운데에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역 버전으로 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스크린을 보면서 합독하겠습니다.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주는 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의로우신 분이신지, 그리고 구 절과 그리고 십오 절까지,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하나님의 의로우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연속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라고 말합니다. 제가 이 빨간색 표시로 해놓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고난을 살피시는, 감찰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또 십 절에 보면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그리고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적과 기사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애굽을 치신 분이십니다. 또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지게 하사 통과하게 하시고 깊은 물에 던지시고. 하나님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신 분이셨고 그 갈라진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하게 하셨고 쫓아오는 대적들을 던지셨다라고 됩니다. 또 십이 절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라고 말합니다. 또 십삼 절에 보시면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는 분이시며 십사 절에 거룩한 안식일을 알리시는 분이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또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양식을 주시며 물을 내시고 말씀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동사, 이 모든 일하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정확하시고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잘못을 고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보여주신 의로움을 깊이 묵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의로운 일들을 먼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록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깊이 되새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바라보는 것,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구체적으로 먼저 묵상하는 것이 회개의 시작입니다. 죄를 먼저 고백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묵상하며 회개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는 회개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가 아니라 내 기준에서 먼저 회개를 시작하게 된다면 이것이 진짜 회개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지 않은 채, 상대방의 말을 듣지도 않은 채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이제 됐지? 어느 누가 이것을 보면서 진정한 회개의 고백이라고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은 어디서 시작됐습니까? 우리가 지난 말씀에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날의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말씀들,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세 시간 동안 먼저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기도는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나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먼저 묵상하고 회개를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 읽은 말씀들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에 나오는 이 동사들을 우리도 함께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구 절에 보십시오. 감찰하시며 들으시는 분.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의 고난을 들으시고 고난을 낱낱이 살펴보시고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십 절에 말합니다. 치셨다. 누구를 치셨습니까? 사단의 세력을 치셨습니다. 그리고 사단을 던지시는 분이십니다. 십이 절에 말합니다. 비추셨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비춰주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의로우심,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개인에게 행하신 일도 묵상하시고 우리 가정에게 행하신 일도 묵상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일하시는 것을 묵상하시는 말씀을 기준으로 회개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의로우신 분이신지, 우리를 얼마나 정확하게 아시고 계시는 분이신지, 우리를 얼마나 세세하게 밝히 아시는 분이신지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우리는 주님의 의로우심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은 행하신다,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꼭 언약 안에서만 약속을 지키셔야, 꼭 어떤 일을 해야지만 의로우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약한 것과 상관없이 모든 일을 행하실 수 있는 의로우신 분, 전지전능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의로움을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로마서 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십일 절에 보십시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그것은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로, 이분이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서는 여러분 진정한 회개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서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함께 할 수 있으며 그것이 회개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의로움을 의지하며 회개하십시오. 이 시간은 나의 죄로부터 오는 나의 불안감을 없애주기 위해 주님을 설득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세우는 시간이 회개의 시간입니다. 그러니 어찌 이 복된 시간을 꺼리겠습니까? 어찌 회개를 미루겠습니까? 지금 당장 회개의 삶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죄악이 만연한 이 세상에서 그저 빛을 잃어버리고 맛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세상의 가치관에 잠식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회개가 일어날 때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서 회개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의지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냈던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창립기념 전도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작정하는 마음도 허락하시고 복음을 듣고 주님께 돌아오는 브이아이피들에게 역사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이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믿는 마음과 삶이 그들에게 선한 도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뭔가 마음이 아픈 환우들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치유의 능력을 발하여 주시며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